아, 맛있다.
진짜 그거 족발 맛있네.
와, 진짜 맛있다.
음.
저도 뭐 저 먹고 살 길을 <laughs> 뭐 먹고 살지에 대한 고민을 계속 해야 되기 때문에.
워낙에 잘 하시니까.
예.
그 시기에는 뭔가 새롭게 하는 것보다는 착실히 준비해서 해야 되는 시기 아니냐.
나 이거 들고 타고 짐 보관하는 디디엠 게스트하우스. 내 짐 두 개.
한, 육- 한 육십 바트 그냥 다.
아, 아, 그치. 삼십, 삼십에. 음, 좋다.
아, 신라면이 있네. 여기 김치머리국수가 맛있다는데.
아, 그래?
어.
나중에는 게스트하우스 한번 해봐도 좋을 것 같아. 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몇 시까지 이렇게?
아홉 시 반이라고 얘기를 하니까 열 시엔 태국인 사장님만 계시다고.
어,
그러면 우리 오는 건 문제 없을 것 같아.
아, 그래?
어.
그 아저씨가 좀 무뚝뚝하신데 잘 챙겨주시고 아주머니는 그냥 친절하시고.
어. 어, 딱 리뷰, 리뷰대로.
어. <laughs>
아, 근데 사실 숙소는 진짜 그 씨엔이 거기가 진짜 좋긴 했다.
아, 인정.
다행히 여기서 묵었던 호텔 직원분들은 다 친절했네.
음, 맞아. 그리고 오토바이에서 내가 엄청 탔었던 게 걸으면 그냥 뜨겁잖아. 아, 겁나 타겠네 하면서 어떻게든 대책을 강구하잖아.
어.
오토바이는 진짜 바람이 계속 부니까 시원하니까 얘 타는 줄 몰라. 아, 얼마나 맛있는 족발집일까.
거의 다 왔어. 저 블럭 끝에 있어.
Let's go. 어디 앉을까? 여기 앉을까 그냥? 어. Hello. 아, rice noodle 시킬.
아.
근데 고기가 좀 적다고 들었거든? 그래서 뭔가 이런 거 하나 시키면 좋을 것 같아.
뭐?
이런 거 그냥 고기만 있는 거.
그럼 시켜보고 두 개를 시켜보고 모자라다 싶으면 시키면 되지.
어. 그럴까?
어.
Stewed pork leg on rice one. Yeah.
예.
And leg noodle. Yeah.
우리가 맛있게 먹나 안 맛있게 먹나.
아, 맛있다.
진짜 그거 족발 맛있네.
와, 진짜 맛있다.
음.
아, 근데 이거 너무 맛있는데?
음, 맛있어. 원래 저희가 가려던 곳이 있었잖아요. 백종원 선생님께서 다녀가신 차선책으로 온 곳이었는데 처음에 노점 상태 보고 여기 맞나? 괜찮을까 좀 의심했지만 아, 먹어보니까 아, 상당, 상당히 괜찮아요.
<laughs> 맛있지 않아? 어.
되게 부드럽고 족발도.
아, 진짜 찐 local인 게 여기가 뭐 당연히 노점이니까 위생이 엄청 훌륭하진 않지만 그래도 노점치고 이 정도면 아주 훌륭한 것 같아.
Ah, spicy sauce.
아, here.
음.
아, 어, thank you. 음, 음, 약간 새콤해졌어, 살짝.
매워? 난 인정. 여기 진짜 맛있어.
어, stewed pork leg? Yeah, yeah.
어,
<laughs> 굉장히 좋아하시네. 무엇보다 놀라운 점은 가격인 것 같아.
칠천 원에 지금
칠천 원에 음, 얼마야?
오, 그 정도 나와. Thank you.
Thank you.
뭐 혹시 사고 싶은 거나 하고 싶은 거 있나? 이걸 너랑 먹게 될 줄은 몰랐다.
금수전에
오. <laughs> 사진 찍고 나니까 가차없이 그냥 생크림이. Hello? Uh, is it okay?
Uh, waiting about forty minutes.
forty minutes. 아, 그럼 예약을 해놓고 저쪽 가볼까?
저녁, 저녁을 먹고 오자.
이거 구십 분 받을까?
응.
아로마 테라피 마사지 코코넛 오일.
어. 어.
아, 이것은 람부뜨리 거리죠. 지난번에도 말했는지 모르겠지만 람부뜨리 거리는 카오산로드가 너무 시끄러운 분들이라면 이걸 람부뜨리로 오시는 게 참 좋습니다. 여기는 시끄러운 클럽 음악을 트는 게 아니라 뭐랄까요, 좀 라이브 음악을 트는 곳이에요. 아, 보타닉이네 여기.
여기 이거네.
어, 가자. 아니, 방콕에서 어떤 아이돌이 출국을 했나봐요. 저는 잘 모르겠는데 잘 못 봐가지고 얼굴을. 근데 엄청 유명하신 분인가 봐. 제가 거의 뭐 환영받는 줄 알았어요. <laughs> 보안 심사하고 저는 이제 들어가 볼게요.
난 어차피 일로 가면 되긴 하지만 좀 바래다 줄게.
어, 나, 나, Thanks a lot. 자, 진우님은 거의 이제 뭐 한 일주일 정도를 여행을 하셨고, 저는 이제 한 달간의 여행을 마치고 한국으로 갑니다. 어떠셨나요? 이렇게 여행하는 건 또 처음이었잖아요.
아, 정말 좋았어요. 정말 좋았고, 어, 이번 여행은 마치 추석 설 명절 밥상과 같았다.
<laughs> 오, 어떤 의미죠?
굉장히 다채로웠어요.
아,
모든 걸 다 할 수 있었어요.
네네.
아, 유적 탐방도 했죠.
맞아, 맞아.
먹을 것도 진짜 맛있는 거 많이 먹었고, 관광도 제대로 했고, 여유도 가졌고, 예, 정말 모든 걸 다 했던 여행이라 아, 정말 기억에 많이 남을 것 같고.
맞아, 먹을 거 다 먹었지. 조심. 그렇고, 쉼도 가졌고. 음. 추석 밥상 같다고 하셨는데, 그 이제 메인 음식이 있잖아요. 가장 어떻게 보면 기억에 남았던 게 혹시 있을까요?
아, 메인 음식. 아무래도 저는 빅투였던 것 같아요.
아, 빅투어?
그렇죠. 그 씨엠립에서 했었던 쪽배랑 그 일몰 보면서 그 배에 누워 있었던 게 가장 기억에 남지 않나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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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<laughs> 맞아.
예.
낭만이 있었어, 되게.
아, 정말 낭만이란 배를 탔죠.
이게 우리가 이제 알잖아요.
그렇죠.
이게 어떤 건지.
선한 신인가 보다.
그치 그치. 이게 악신은.
이게 악신인 것 같아요.
어, 이제 확실히 가이드님이 되게 잘 설명해 주셨다.
아, 그럼요.
이게 이게 그럼 누구지? 이게 뭔 신이었지?
무슨 팍시노슨인가? 뭐 있었는데?
페시누스인가? 페이소스인가?
모르겠어. 근데 들을 때마다.
<laughs> 그래서 아무튼 이 상징적인 장소에서 뭔가 마무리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앞으로 또 새로운 곳에 이직하셔서 또 어, 적응하셔야 되고, 저도 뭐 저 먹고 살 길을 <laughs> 뭐 먹고 살지에 대한 고민을 계속 해야 되기 때문에 예, 이번 여행을 또 친구랑 마무리할 수 있어서, 왜냐면 중간에 되게 지쳤었거든요.
맞아요, 맞아요. 워낙에 잘 하시니까 이런 여행을 같이 선사해줘. 정호가 사실 진짜 고생 많이 했거든요.
음, 아, 감사합니다.
사실 찾아보고 이런 건 거의 정호가 다 <laughs> 했다고 해도 저 옆에서 리액션만 했는데, 네, 이런 여행을 좀 선사해준 정호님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.
아, 그래서 힘이 났죠. 감사합니다. 한국에서 또 봅시다.
아, 좋습니다. 맛있는 거 한번 먹죠.
진짜 한국에서 보자. 어, 바이. 어.
Thank you.
지금 그 시기에는 뭔가 새롭게 하는 것보다는 착실히 준비해서 해야 되는 시기 아니냐.
저는 항상 어떤 그런 백 퍼센트 확신을 가지고 선택을 하거나 일을 했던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.
뭐 다녀보니까 다닐만 하네. I want to live now, enjoy and want to live for this moment.
You you you'll do it, you know.
목적지는 어디죠?
이제 호치민으로 가고요.
유하.
진짜 덕분에 잘 놀았다. 진짜 영어를 터미널에서부터 진짜 하나도 안 쓰시니까 와 진짜 눈치.
숲에 와 있는데요. 이런 거를 영화에서만 봤어가지고. <laughs> So bad. 얼마나 happy하려고? Happy해주고 싶어?
우리가 왜 살아?
아, 너무 청초해.
행복하기 위해 사는 거 아니야? 저 할 나위 어떻게?
<laughs>
Hello.
울리는 우주선 느낌이. 나도 스물아홉 살이 되면 뭔가 그냥 안정적이든 멋있는 거든 다 뭔가 하고 있을 줄 알았는데 어휴, 모르겠다.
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왕 하는 선택 아무도 알 수 없는 거라면 이 시간 그냥 내가 가장 나다운 선택을 해보자 라는 마음으로 이번 여행도 떠나게 되는 것 같아요.
We have landed at Incheon International Airport.